Wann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입니다. 오늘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광주와 전주를 차례로 방문한답니다. 당을 해체하라는 국민적 분노가 이토록 하늘을 치솟는데 혼자서 거의 대선 후보라도 된 듯한 행보인데요. 5.18 망언 의원들을 그렇게 솜방망이 징계를 해놓고 참 잘도 광주 시민들 앞에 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광주 시민들의 격한 항의 속에 시작한 지 20여 분 만에 황급히 경찰의 보호 속에 자리를 떴다고 하네요.
We can take my
겁이 나긴 났던 모양입니다. 오늘 발칙한뉴스 이 이야기 먼저 시작해볼게요.
We be faster than Django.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입니다. 오늘 본격 장외투쟁을 선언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어제 그 영남권을 찾은 데 이어서 오늘은 광주와 전주를 찾겠다고 밝히면서 호남 이 시민들의 분노에 그야말로 불을 지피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어제 그 이야기가 나왔을 때부터 광주를 찾는다더라, 전주를 찾는다더라 얘기 나왔을 때부터 광주 시민들, 전주 시민들 완전 분노로 이렇게 드글드글 바로 욕이 막 이렇게 <laughs> 튀어나오시던데 참 아시다시피 여러분 그 5.18 망언했던 그 당사자들이요. 자유한국당 3인방, 망언 3인방. 그 어떤 제대로 된 징계도 없이 이건 사실상 격려라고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징계 같지도 않은 징계를 하면서 그냥 유야무야 시켜줬던 바 있죠. 자유한국당이. 그 정당의, 그 망언 정당의 대표가 제대로 된 사과도 없이 광주 시민들 가슴에 두세 번 못을 박고도 또 이렇게 아무런 사죄도 없이 광주를 감히 찾는다는 건 진짜 이건 뭐랄까요? 기본적으로 사람의 공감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것 아닌가. 이 광주 시민들의 아픔에 조금이라도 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다면 이렇게는 못할 텐데요. 그죠? 적어도 제대로 된 사죄는 하고 그 자리를 찾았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참 가뜩이나 그리고 지금 다른 때도 아니고 5월이잖아요. 무려 5월입니다. 5월. 그러니까 광주에서는 5월이면 정말 한 집 걸러 한 집 제사가 있다고 하잖아요. 잘 모르는 사람조차도 정말 숙연하게 만들어지는, 숙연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광주의 5월에 거기 찾아가가지고 응? 자기가 뭐 사과하는 것도 아니고 가서 문재인 심판하겠다고 그런 집회를 하겠다고 찾아가는 그 심사가 무슨 심사인지 모르겠어요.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지. 뭐 관련해서 우리 현장에 있던 기자 얘기에 따르면 거기 이 광주역에, 광주 송정역을 찾은 한 어르신 할아버지께서, 광주 시민 할아버지께서 그냥 맞으려고 때려보라고 오는 거지 뭐, 일부러 때리라고, 도발하려고 오는 거다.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도 그래요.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닐까? 일부러 거기서 뭐 계란이라도 맞고 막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자기가 더 이렇게 약간 그 지지자들한테 이렇게 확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런 효과. 옛날에도 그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정부에서 일부러 그 운동권 이 학생들에게 더 이제 도발을 해서 일부러 그 학교 찾아가서 계란 일부러 맞게 해서 더 이제 폭력적인 뭐 시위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가기 위해서 그런 루트를 많이 썼잖아요. 그런 방식을. 이것도 일종의 <laughs> 자해 공갈 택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왜 만약에 정말 진심으로 광주 시민들을 좀 설득하고자 혹은 광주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자 갔다면 애초에 그 전부터 광주 시민들을 조금이라도 마음을 헤아리려는 노력부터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이 있는 대로 막 정말 불을 달고 놓을 대로 달고 놓은 상태에서 거기에 보란 듯이 가는 이유가 대체 뭐냐고요. 그 저희가 의심스럽다는 겁니다. 일부러 그러니까 계란이라도 맞는 그림을 만들려고 일종의 쇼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괜히 또 들더라고요. 아무튼 뭐 황교안 대표가 오기도 전에 지금 광주 송정역에는 이렇게 보이시죠? 광주 시민들이 <laughs> 자유한국당 해체를 주장하는 시민들부터 이제 먼저 가득 나와 계셨고요. 마중 나와 계셨고요. 아침부터 아무튼 뭐 경찰들이 한껏 광주 시민들만큼이나 광주 이 경찰들이 한껏 동원이 돼서 살벌한 분위기였다고 해요. 사실 근데 이 광주 송정역에서 집회를 하겠다고 10시 반에, 오전 10시 반에요. 하겠다고 했는데 여기가 그 얘기를 듣기로는 굉장히 좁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들도 광주 시민들이랑 같이 뭘 하겠다라고 했지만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걸 안 거죠. 한 몇백 명만 들어와도 여기 꽉 차는 곳이라고 하는데 굳이 거기를 잡아서 뭐랄까요. 그 광주 송정역에 내리자마자 얘기하고 재빨리 도망가겠다는 <laughs> 이런 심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뭐 그래도 저는 어쨌건 지지자들을 가득 끌어모으면 다른 지역에서도 막 오고 당원도 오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한 몇백 명까지는 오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막 마치 광주 시민들도 황교안을 지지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을 만들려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아까 이 생중계되는 영상 봤거든요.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집회하는 도중이라고 합니다. 여기 황교안 대표도 보이죠? 이게 그냥 이게 다예요. 여기 앞에 한 의원들이며 당원들, 당직자들 한 몇 명 있고요. 한 두 줄? 그 뒤로는 이게 피켓 든 거 보이시죠? 아이고, 아이고. 피켓 든 거 보이시죠? 피켓 들고 있는 분들은 다들 황교안 대표를 비판하는 광주 시민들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건 거의 기자회견 같은? 이게 다예요. 앵글이 가장 넓게 잡은 앵글이 이게 답니다. <laughs> 저는 그래도 한 100여 명 이렇게는 모았겠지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냥 한 몇십 명 이렇게 해서 그것도 피켓 들고 있는 사람들 몇 명, 황교안 대표도 그 중간에 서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뒤에 한두 줄 더 있고 바로 뒤에 그냥 광주 시민들이 피켓 들고 막 소리를 외쳐요. 막 항의하는 황교안 뭐 이렇게 자유한국당 해체하라라고 하면서 망언 사과하라 막 하면서 이렇게 막 <laughs> 이게 무슨 분명 집회라고 했는데 문재인 스탑 집회라고 했거든요. 황교안 대표가. 근데 사실상 황교안 스탑 집회인 것처럼 <laughs> 황교안 스탑 집회를 방불케 하는, 그것도 심지어 막 마이크를 대고 얘기를 하는데 광주 시민들이 그 주변을 삥 둘러싼 광주 시민들의 항의가 워낙 거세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막 황교안 대표가 뒤를 돌아보고 마이크에다 대고 조용히 좀 하라고 <laughs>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진짜 그죠. 광주 시민분들께서 얼마나 사실 그 분노가 들끓었을 것이며 얼마나 진짜 가만히 내버려 두고 싶었겠어요. 그 상황에서 광주 감히 니들이 어디로 오냐 이런 심정이지 않으셨을까? 심지어 이것도 원래는 이렇게 기자회견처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당 차원에서 이렇게 뭐랄까 단상 같은 거 있잖아요. 좀 올라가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빨간색 단상을 마련을 했었다 그래요. 근데 이걸 황교안 대표님이 이제 올라가서 얘기하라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떤 그 지역에 계신 어떤 할아버지께서 밀차를 끌고 오셔서 그걸 밀어버리셨다고 그러네요. 네, 광주 시민분들, 그죠. 아무튼 참 이 망언 정당의 대표이자 또 탄핵정부 총리였던 사람이 그것도 감히 어디라고 거길 어디라고 광주 찾아가서 시민들 앞에서 뻔뻔하게 얼굴을 들이밀고 현 정부, 문재인 정부를 규탄하며 문재인 스탑 하자고 시위를 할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진짜. 그리고 정말 더 안타까웠던 것이 현장에 우리 계셨던 기자에 따르면 그 바로 뒤에 5월 어머니들께서 완전 이 황교안 대표며 이렇게 집회를 하는 동안 완전 거의 드러눕다시피 해서 막 울부짖고 계셨다고 그래요. 정말 광주 시민들의 목소리를 당 대표로서 듣고 싶었다면 적어도 이분들의 이야기부터 들으셨어야 되는 것 아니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그래도 황교안 대표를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광주 시민분들께서 진짜 너무 많이 <laughs> 참으셨어요. 저는 진짜 보면서 야, 이거 정말 뭐라도 정말 계란이든 돌이든 날라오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아, 정말 마음 같아서는 정말 그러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뭐 그런 건 일단 없었고요. 그런 건 없었고요. 항의는 굉장히 거셌지만 뭐 물이 날라왔다고는 하는데, 물병이 날라왔다고는 하는데 아무튼 뭐 그런 건 없었다고 하고요. 경찰들이 아주 철통 방어 속에 그야말로 집회인지 그 기자회견인지 모를 것도 한 20여 분 하고 잽싸게 도망갔다고 그러더라고요. 도망가는 장면도 되게 웃겨요. 우리 기자가 보내준 사진인데 이게 뭔지 보이시나요? 우산으로 다 막고 있어요. 황교안 대표는 보이지도 않고 중간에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경찰들이 이렇게 똘똘 이 봉쇄를 한 상황에서 완전 한 20여 분 그 기자회견 같은 그걸 하고 재빨리 경찰들이 완전 쫙 둘러싼 상황에서 광주 시민들 틈에서 틈을 뚫고 간신히 다시 그 광주 송정역 역무실로 대피를 했다고 합니다. 피신을 했다고 해요. <laughs> 진짜. 네. 얘기를 들어보면 참, 그죠? 무섭긴 무서웠던 모양입니다. 경찰들도 굉장히 이제 아주 무슨 일이 날까봐 철통 방어를 하기도 했지만 황교안 대표나 뭐 자유한국당 측에서도 애초에 여기서 뭐 길게 머무를 생각도 없었던 모양이에요. 대전에서는 그 집회를 끝나고 인근을 둘러보기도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걸 끝나고 한 20여 분 얘기하고 바로 역무실로 이렇게 도망을 갔다가 그 다음에 바로 11시 40분 차로 바로 광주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광주 송정역에 내려서 그 앞에서 기자회견 20분 잠깐 하고 그리고 바로 도망간 거예요. 이게 무슨, 이럴 거면 뭐하러 여기까지 왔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죠? 그만큼 겁날 거였으면 제대로 광주 시민들 앞에 사죄부터 진정성 있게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누가 봐도 이건 일부러 좀 한번 때려봐 때려봐 이런 <laughs> 도발쇼? 자해 공갈쇼? 일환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따가 오후 2시 20분에 전주역 광장에서 또 집회를 한다고 하는데 마른 집회지만 또 비슷한 그림이 아닐까 <laughs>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황교안 대표님 대선 후보 노름은 그만 좀 하시고 지금 국회 할 일 많잖아요. 국회로 돌아와서 일을 좀 하시라고. 가뜩이나 지금 국회에서 그 취약계층 위한 민생 추경 시급하게 통과를 시켜야 된다고 민주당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경제 폭망이니 뭐 가짜뉴스 유포하고 다니지 마시고 제발 민생을 위한 일을 좀 이제는 하시라. 색깔론, 색깔 공격, 가짜뉴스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지금 뭐 선거를 이제 1년 정도 앞두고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라서 그런지 자유한국당에서 좀 발언의 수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번에는 정말 굉장히 좀 심각한 큰 논란이 될 법한 발언이 나와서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보이시나요? 김무성 자유한국당 대표가 한 말인데요. 4대강 해체 폭탄 빼앗아서 청와대를 폭파해버리자. 이런 얘기를 어제 실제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서울역에서 어제 열린 4대강보 해체 반대 집회에 나온 김무성 자한당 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4대강 보 해체할 다이너마이트를 빼앗아서 문재인 청와대를 폭파시켜버리자. 이렇게 선동을 했다는 겁니다. 아니 이거야말로 진짜 그 내란 음모 아니에요? 내란 음모? 어? 아니 예전에 그 왜 통합진보당 이런 분들 그 당원 몇몇이 뭐 무슨 농담처럼 했던 얘기도 내란 음모라고 막 잡아가고 구속하고 이랬던 거잖아요. 근데 이건 무려 힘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이 다이너마이트라는 폭탄으로 청와대를 폭파하자는 얘기를 지지자들 모아놓고 집회에 나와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건 진짜 이거야말로 내란 음모 아니냐고요. 이게 뭐야 진짜. 너무 황당한데. 어떻게 이런 발언을 아무렇지도 않게. 뭐 예전에도 김무성 의원이 그죠, 논란이 될 만한 발언들 워낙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이건 진짜 너무 충격적인 폭탄으로 청와대를 폭파하자라는 얘기를 이건 쉽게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뭐 정권을 끌어내리자, 뭐 바꾸자라는 얘기는 할 수 있어도 폭탄으로 청와대를 폭파하자 이런 얘기를 그래도 국회의원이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요즘 4대 강보 해체 반대 집회 이 뭐 김무성 의원도 그랬지만 자한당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4대강 보를 폭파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까지 나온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정말 4대강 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래서 4대강 보를 해체하면 정말 문제가 생기는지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방송 얼마 전에 나왔었죠. 뭐 많이들 우리 애청자분들께서는 보셨을 것 같은데 PD수첩 4대강 가짜뉴스 그리고 정치인편 혹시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 진짜 <laughs> 대박인데 거기서 막 이런 게 나와요. 4대강 보를 일부 열어서 가뭄이 왔다고. 4대강 보를 이제 정부에서 여는 바람에 가뭄이 왔다고, 농사 다 망했다고 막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직접 이 PD가 찾아갔더니 막상 그 농가에 아 지금 가뭄 와서 물도 없다 이렇게 하는데 수도를 틀었더니 물이 이렇게, 아니 이거 뭐야, 거의 직수 살수 <laughs> 완전 그냥 콸콸콸 쏟아지는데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곳곳마다 물이 없다 그러는데 열면 막 물이 콸콸 쏟아지고 다 죽었다 그러는데 다 잘 자라고 있고 뭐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뭔지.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4대강 전문가라고 하는 모 교수는 물을 흐르게 하는 게 아니라 가둬놓으면 자연적으로 깨끗해진다고. 이런 무슨, 아니 뭐 초딩들한테도 안 통할 법한 이런 얘기를 하질 않나. 네. 그게 4대강이 강을 살렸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의 진실입니다. 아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한테 저는 정말 이맘때면 한껏 창고라는 그 녹조라떼 이런 거 있잖아요. 한껏 그득 진한 녹조로 그득하게 떠서 그리고 에피타이저로 큰빛 이끼벌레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거 딱 이렇게 잘 떠올려서 그분들 입에 쏙쏙 넣어드리고 싶어요. 한 잔 원샷 하시게, 그리고 에피타이저로 큰빛 이끼벌레까지 이렇게 드셔보시라고 해드리고 싶어요. 강이 아주 주변만 지나가도 그냥 썩은 내가 진동을 하는데, 오히려 이 수문을 2017년 11월에 개방을 했던 금강의 세종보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완전 썩어 들어가고 이랬던 강이 그동안 지금 조금씩 조금씩 좋아져서 벌써 막 물새떼도 찾아오고 점점 지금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어려운 내용이 아니잖아요. 강이 원래대로 그냥 순리대로 흐르게 만들어 달라라는 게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흐르는 강을 억지로 인공적으로 막아 가두는 것이 뭐가 좋겠습니까? 당연히 당장에 지금 강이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걸 보면서도 이게 안 된다고 억지를 부리고 있는 이들은 대체 무엇을 원해서 이런 가짜뉴스를 또 이야기를 하는 건지 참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좀 강 좀 흐르게 내버려 두시라고요. 그런 가운데 제가 오늘 마지막 소식으로 갑자기 좀 <laughs> 뜬금없이 훈훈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 아니 또 한 주 내내 이렇게 발칙한 뉴스에서 너무 여러분 열받게 뒷목 잡게 만드는 뉴스 이런 것만 전해드린 것 같아서 그래도 조금 힐링하시라고 좋은 뉴스 하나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오늘 오마이뉴스에서요, 최다혜 시민기자라는 분이 올린 글이라고 해요. 이런 제목입니다. 강릉 산불 이후에 아빠의 다급한 카톡, 진짜 고마운 분들이 나타났어. 이런 기사입니다. 이게 뭔가 싶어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강원 산불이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닌데 어쨌든 잘 진압이 되고 그때 막 너무 걱정을 하다가 아우 좀 진압이 되고 해서 이제 좀 마음을 쓸어내리고 한 이후로는 그래서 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를 좀 잘 들여다보지 못했어요. 여러 가지 또 국회 사정들도 있고 해서 사실 뭐 또 불이야 잘 껐지만 그 과정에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신 분들, 뭐 논과 밭을 또 다 잃어버리신 분들, 기계들 막 이런 거 다 망가지고 이런 분들은 정말 앞으로가 막막하실 거거든요.
그런데 이 기사에서 이렇게 강릉에서 산불로 피해를 보신 지역 주민들을 직접 도우려고 나타난 그야말로 어벤져스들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누가 이렇게 훈훈한 진짜 도움을 주고 계신가 이런 진짜 좀 소식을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게 참 너무나도 반갑고 고마운 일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대체 어떤 분들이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줬나 봤는데 놀랍게도 이분들이 공무원들이라는 거예요. 응? 아니 왜 근데 저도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누가 어떤 분들이 도와주러 오셨대 라고 얘기를 해서 야, 자원봉사자분들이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저만 해도 당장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각지에서 전국 각지에서 도움의 손길, 자원봉사자들 훈훈한 미담 이런 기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라 공무원들이었다는 거죠. 이 기사에 따르면 농촌진흥청의 공무원들이 산불 피해 지역에 대한 복구 및 영농 지원을 위해서 경기, 강원은 물론이고 경기, 경상, 전라, 충청, 제주 등등 전국 각지에서 공무원들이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농촌진흥청 공무원들. 그러니까 이분들이 전부 이제 다 전문가들인 거잖아요. 전문가. 농촌진흥청의 공무원들이시니까. 그냥 빈손으로 오신 것도 아니고 트랙터, 관리기, 이양기, 굴착기 등등 각종 농업기구들을 다 가지고 와서 이 산불 피해가 컸던 강릉, 동해, 속초, 고성, 인제 등등 이 지역을 그야말로 전문가의 손길로 뚝딱뚝딱 고쳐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계신 공무원분들, 농촌진흥청의 공무원분들 사진을 또 같이 올려주기도 했는데요. 이 지금 시민기자분 부모님의 이 불타버린 밭도 각종 장비를 동원한 이 공무원들의 도움으로 불과 반나절 만에 싹 정리가 되더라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그대로 뒀으면 1년 내내 부모님이, 그것도 다들 고령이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그렇게 애를 쓰셨어야 됐을 텐데 이걸 이제 반나절 만에 그냥 전부 장비들 동원해서 뚝딱뚝딱 해주셨다는 거죠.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산불로 농기계가 망가진 주민을 대신해서 벼 이양을 대신해준 팀도 있었고 논밭 로터리 작업 등등 피해 지역 복구를 곳곳에서 계속해서 해주셨다고 합니다. 사실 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이런 지역들이 대부분 어르신들이시고 그냥 몸 이용해서 농기구 자잘한 것들로 그냥 논밭 일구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상황에서 당장에 이런 큰 불이 나고 이러면, 그리고 또 농기계며 다 망가지고 이러면 얼마나 또 막막하시겠어요. 그죠? 이런 게 또 개인이 와서 이걸 정말 복구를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을 텐데 그걸 공무원들이 이렇게 우르르 몰려와서, 그것도 전문가들인 농촌진흥청의 공무원들이 이렇게 몰려와서 전문 기계 가지고 와서 도와주고 이러니까 얼마나 든든하고 마음이 또 고맙고 하셨을까. 그래서 이제 이 부모님도, 이 기자의 부모님도 너무나 고마운 분들이 왔다라고 하면서 딸에게 직접 연락을 하기까지 하셨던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요, 참 정부가 사실 재난 사태 이후에 피해 주민들을 위해서 해줬으면 하는, 해줘야 하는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기대를 못하게 되잖아요. 그죠? 워낙에 그런 일이 잘 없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4월 6일에 강원 산불 피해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했죠. 그러면서 농촌진흥청 역시 전국적으로 인력을 모아서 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강원도에 복구 지원 계획을 하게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때 불 끌 때도 왜 소방청에서 완전 전국적으로 다 일사불란하게 막 움직여서 불을 그 어마어마했던 산불을 하루 만에 다 완전히 끄게 됐었는데, 이번에는 복구하는 것도 농촌진흥청에서 전국적으로 이제 공무원들을 불러 모아서 복구를 같이 하도록 이렇게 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해당 시민 기자는 이런 산불 복구 작업을 보면서 이 산불 피해를 입은 분들, 본인의 부모님도 포함해서 이런 분들이 사회 안전망 속에 있구나, 그러니까 제도의 보살핌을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됐더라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세금을 따박따박 내는 이유가 이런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개인이 어떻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이런 재난에 닥쳤을 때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난을 대신해서 지켜달라고. 응? 그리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정말 훼손이 된 이런 상황이라면 그래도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 일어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도움의 손길을 좀 달라고. 이런 게 사실 정부에게 기대하는 바일 텐데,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동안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세월호 이럴 때도 그랬지만 누구에게 기대해서는 안 된다. 오로지 내 생명, 내 안전은 내가 스스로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누군가가 나를 지켜줄 거라, 정부가 나를 지켜줄 거라 생각하면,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정말 죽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누구도 도움, 그리고 도움을 만약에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자원봉사자고 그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 강원 산불이라는 큰 재난을 겪으면서 좀 제대로 작동하는 이런 시스템이 얼마나 든든하게 국민을 지켜주고 또 위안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제대로 느끼게 해준 그런 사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글쎄, 물론 아직도 완전히 복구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지금 봄이라고 그새 또 꽃이 피고 봄꽃이 피고 이렇게 하고 있대요. 조금씩. 그러니까 산불로 완전 타버렸던 산에도 산속에도 조금씩 조금씩 복구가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고 하는데, 모쪼록 피해를 입으셨던 모든 분들이 이런 따뜻한 도움과 또 격려 속에 평온한 일상으로 하루빨리 돌아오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좀 훈훈한 소식이 됐나요? <laughs> 열받는 뉴스 마지막에 훈훈한 소식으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또 금요일이고 날씨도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오늘 종일. 네, 주말까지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발칙한 뉴스는 다음 주 월요일 날 1시 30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만나요. 안녕!